어? 어, 옛날 감성 그건데? 팩 그거 아니야? 팩으로 하던? 오. 오늘 게임 PAC-SIDE. 스토리는 팩맨 기반 공포 게임으로 오랜 노란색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널고. 어, 어? 응? 응? 어, 우선은 이렇게 어? 추억의 사운드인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오십 개, 오십오 개? 이게 뛰는 거고 먹는 거 같은데? 뛰는 것도 있고. 이거를 이백오십오 개를 먹으면 끝나는 게임인 것 같긴 한데, 이 사운드 옛날에 소닉 때도 들었던 것 같긴 한데. 그냥 아무것도 안, 안 나오고 먹고 끝인가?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갑자기 사운드가 바뀌었는데? 뭐가 쫓아오나? 우와! <laughs> 우와! 우선은 뒤돌아보지 마. 그냥 뛰어. 보이는 거 다 먹어. 어허. 아, 깔끔, 깔끔하게 먹을 거야. 팩맨이 빨라진다는데? 그럼 더 빨리 쫓아온다는 건가? 어, 야, 잠시만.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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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방향이, 어, 방향 꺾는 게 좀 어려운데? 어. 아, 이거 계속 쫓기는 거야? 안 쫓기는 건 없어? 어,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뒤돌아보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어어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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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 어? 어? 아, 이거 어떡해? <coughs> 아, 와구 와구.
두 개. 어디 있을까? 나머지 두 개가? 제발 두 개 붙어 있어라. 두 개, 두 개 확인. 두 개, 두 개. 오, 우리, 오, 오, 두 개 다 찾았다. Good. 우와! 아, 서바이벌이 있어? 삼십 초? 다 먹고서도 삼십 초를 버텨야 돼? 음흠. 아, 소리 나요. 애매하게 안 먹어지는 것들도 좀 있어서. 안 걸리고 다 먹기가 될까? 아, 이게 중간중간에 안 먹어져. 우와, 갈렸다. 걸려버렸어. 우선 뛰고 봐. 익숙하잖아. 익숙하잖아, 익숙해. 언제나 공게임은 도망치는 게 일이지. 편하게 이제 사이드 돌고. Good. 어? 방금도 하나 먹었는데 먹은 소리가 안 나. 두 개 먹고 한 바퀴 돌아보고 그 다음에 아이고 소리가 가까워요. 아, 여기 막다른 길이에요. 먹어주고 저기 있고요. 그냥 가로질러 가보고요. 바로 걸렸고요. 어휴, 발소리가 가까워지는 게 너무 무서운데? 아, 좀만, 좀만, 좀만. 오, 풀렸다. 빨리 풀렸다. 아, 네, 바로 걸렸고요. 그 다음에 그다음에 나머지 나머지 오, 여기 있고요. 으차 으차. 어, 어, 눈 아파. 어. <laughs> 눈을 안 깜빡거리고 있어가지고. 어, 내가 어느 쪽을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어그로야 풀려라. 안쪽을 안 먹었나 본데? 어. 어. 어, <laughs> 힘들어. <laughs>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나? 잘 안 보이는데? 이 게임을 깨고 말 거야. 근데 안 보임. <laughs> 어, 풀렸다. 어, 보인다. 열 개. 열 개 하고 삼십 초. 오, 소리. 오, 소리. 어디 있을까? 나머지가. 나머지. 나머지 여덟 개. 여덟 개면 아직 많이 남은 건데? 셋, 넷, 다섯, 오, 세 개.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남았는데 어디 있을까? 어디서 놓쳤을까, 세 개를. 하, 세 개, 세 개만 찾으면 돼. 세 개만 더 찾읍시다. 오, 소리, 소리. 세 개가 어디 있을까?
바깥쪽은 다 먹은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아, 근데 이거는 가다가 걸릴 것 같은데? 하나, 두 개, 두 개 더 찾으면 돼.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어, 하나, 하나가 더 어디 있을까? 하나, 하나, 하나만 더 찾으면 돼. 그리고 삼십 초 버티기. 아, 이게, 이게 걸리네? 난 보이지도 않는데? 제발 하나, 하나가 어디 있을까? 오, 찾았다. 삼 초, 삼 초 버티면 돼 이제. 그냥 사이드만 돌면 돼. 이십 초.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오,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굿! 유윈! 와, 드디어 깼다. 아, 힘들었다. 어? 어, 옛날 감성 그건데? 팩 그거 아니야? 팩으로 하던? 오, 옛날 감성이다. 파워. 조이스틱? 아, 조이스틱, 저것도 조이스틱이라고 불러야 되나? 응? 아! 아, 이러고 끝나는 거야? <laughs> 오늘 게임 PAC-SIDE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